자, 오늘은 영상 촬영한 게 너무 딱딱한 것 같아서 어, 이제 막 이제 골프를 막 이제 시작하시는 단계, 시작하고 있는 단계, 사실은 제 친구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이제 막 이제 골프에 입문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점이 있더라고요. 분명히 아예 처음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어, 여러 가지 궁금증이 있는데 그거를 오늘 궁금증을 한번 풀어보는 시간, 큐 앤 에이죠. 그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있는지 브랜드별로 나이별로.
음, 아, 오케이, 오케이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. 어, 일단은 어, 이제 남성분들부터 설명을 하자면 연령대, 연령대별로 이제 조금 이제 클럽이 또 나뉘, 또 나눠지는 부분이 있어요. 일단은 이십, 삼십 대 좀 젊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어, 이제 아이언 클럽을 처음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조금 더 쉽고 잘 맞고 멀리 나가는 채를 선호를 하는데, 그게 지금 대표적으로 브리지스톤이라는 브랜드의 브이 삼백이라는 아이언이 있습니다. 이거는 어, 저도 지금, 지금도 뭐 연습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굉장한 비거리와 관용성을 둘 다 잡은 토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이제 이십, 삼십 대 되는 남성분들이 주로 많이 찾는 아이언인 것 같고, 사십 대, 오십 대로 넘어가면서 약간 브랜드에서 이제 선호도의 차이가 좀 나는데, 어, 사십, 오십 대 나이가 조금 드신 분들은 이제 가-, 금액이 조금 나가는 브랜드죠. 혼마라는 브랜드. 그 혼마라는 브랜드의 베레스라는 이제 시리즈가 있어요. 아이언도 있고 드라이버도 있고 다 있는데, 그게 사십, 오십 대에서는 굉장하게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. 그게 뭐 마찬가지로 거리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, 그리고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제 폼, 굉장히 폼이 납니다. 이제 그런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채가 뭔지 이제 요거에 따라서 약간의 이제 으스대는 분들이 또 계시긴 하죠. 그런 측면에서 있을 때는 사십, 오십 대들은 혼마의 베레스를 많이 선호를 하죠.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 클럽으로 넘어와서 여성분들 이십, 삼십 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물론 굉장히 방대하지만 제가 봤을 때, 우리 아마추어분들 봤을 때 캘러웨이와 테일러메이드 사이의 이제 골프 클럽들을 많이 선택을 하세요. 캘러웨이사의 요번에 새로 나온 거죠. 어, 매버릭이라는 시리즈가 있어요. 마찬가지로 드라이버서부터 아이언까지 다 나오는데, 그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, 음, 나쁘지 않은 채 같아요. 그래서 여성분들은 캘러웨이사의 매브릭 시리즈를 추천을 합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사십, 오십 대 나이가 조금 이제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은 아주 절대적이죠. 젝시오. 브랜드 이름이 젝시오예요. 그리고 시리즈는 이제 그냥 넘버로 나갑니다. 구 시리즈, 십 시리즈, 십일 시리즈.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제 십일, 십일 시리즈까지 나왔는데 굉장히 비거리도 많이 나가고 관용성도 좋고, 그래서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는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.